팔복의 피날레를 장식하는 복은 어떤 복일까? 우리가 우리의 관심이 가게 되는데요. 누구에게 복이 있는가? 오늘 말씀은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 결코 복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을 오늘 이 팔복의 마지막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앞에 있는 복들도 결코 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해는 갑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고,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고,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다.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말씀인데요. 오늘 마지막 여덟 번째 복은 우리에게 상당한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를 위축되게 만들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는 복이 있다. 이 정도만 말했다고 하면 우리가 받아들이기가 좀 더 쉬웠을 텐데요. 여기서 주님은 명확하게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가 복이 있다. 실제로 기독교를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박해를 당하는 나라들이 이 세계 곳곳에 많이 있습니다. 오픈 도어즈라는 선교단체에서는 매년 기독교 박해가 심한 나라를 순위로 매기고 있습니다. 어느 나라가 주로 일 위를 차지하는지 아십니까? 예, 북한입니다. 북한. 바로 우리와 동족인 북한이 기독교 박해지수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교회 다 부셔버리고 거기에다가 김씨 일가의 동상을 다 세워놓았잖아요. 그리고 이란, 뭐 이라크, 시리아 등 이슬람 정치 체제를 가진 나라들도 그 대부분 상위에 올라 있습니다. 뭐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이런 나라들을 다 포함되지요. 그리고 또 이제 공산주의를 따르는 나라들이 무신론을 주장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기독교가 신이 있다고 말하니까 이게 귀찮기도 하고 동시에 어떨 때는 체제의 위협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공산주의 국가들이 기독교인들을 탄압하지요. 북한이나 중국, <clears throat> 뭐 쿠바 이런 나라들이 대표적인 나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나라들에 만약에 살고 있다면 오늘 말씀이 아마 귀에 쏙 하고 들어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상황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기독교인들이, 기독교인들을 욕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도 상당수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기독교인이라고 밝히기가 두려울 정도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은 우리와 어떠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가? 예수님께서 이 복을 팔복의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에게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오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면서 철이 들어야 한다, 철이 든다 그런 말을 하는데요. 어른이 되어 간다는 말입니다. 어떨 때는, 어릴 때에는 <clears throat> 모든 걸 자기 중심으로 생각을 합니다. 고집을 부리고 또 떼를 씁니다. 그런데 커가면서 이제 느끼는 거죠. 내가 세상의 중심이 아니구나. 그런데 우리 신앙에서도 이것이 똑같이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복신앙이다 그런 말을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주로 이 말은 자기 중심적인 복을 구하는 어린 신자들을 말할 때 사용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게 원하시는 분이잖아요. 오늘 오전에도 성가대에서 하나님의 그 약속을, 그 복 주시겠다는 약속을 찬양하였는데요. 그런데 자기 중심적인 복, 자기 욕심을 구하는 복, 이런 것들을 구하는 것을 우리가 기복신앙이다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어쩌면 어린 때를 다 통과해 오지 않았습니까? 이런 신앙의 과정을 우리도 다 겪었고요. 또 뭐 아직까지도 주님, 내 저에게 이것을 주세요, 이것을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 하나님 아버지께 떼를 쓰면서 나가는 때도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모두 동의하는 생각이 있는데요. 신앙을 가지는 것은 나에게 뭔가가 유익해야 하잖아요. 그래야지 신앙을 가질 수, 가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복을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그 말은 내가 고난을 받고 내가 박해를 받더라도 나보다 더 귀한 무언가가 있다. 영원한 것, 소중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하여 수고하고 헌신하는 것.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내가 때로는 박해까지 당하는 것. 그것이 기독교의 신앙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의가 무엇인가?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자 이야기하잖아요. 의가 무엇인가 생각할 때에 두 가지를 비교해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세상의 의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 나라의 의. 세상의 의는 항상 기준이 자기 자신입니다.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의입니다. 자기가 어떻게든 살아야 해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뒤에 어떻게 합니까? 서로 자기가 살려고 남 탓을 하지 않습니까? 자신은 옳은데 상대방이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내 중심으로 변해버린 것이죠. 내가 옳기 때문에 남을 누르고 그 내가 이겨야지 된다. 그것이 세상의 의라는 것입니다. 뭔가 여유 있을 때는 남들 다 인정해주는 척, 위해주는 척 하지만 결국 내 것과 부딪히면은 물러서지 않지요. 다른 하나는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의인데요. 이것은 전혀 성격이 다르죠. 상대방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죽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의 밀알이 됨으로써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바로 그 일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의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바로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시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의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남이 잘못됐다 그것을 지적하고 판단하는 게 아니고요. 세상 의인은 그렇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가면 자기도 판단을 받고 자기 의가 무너질 때가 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세상 이야기들 아닙니까? 정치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 하나님의 의는 내가 죽어서 남을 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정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거죠. 그래서 의란 무엇인가? 의라는 것을 설명하기 쉽지가 않지만 우리는 짧고 명확하게 한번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의는 예수입니다. 의는요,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고요. 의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모든 일을 우리는 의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의를 우리가 살도록 부르심을 받은 거죠. 의를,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다는 것은 바꿔 말하면 예수님을 위하여 박해를 받는다. 그럼 정확합니다. 예수님이 이루신 그 십자가 사역을 증거하기 위해서 때로 우리가 받는 고난이나 멸시가 있을 수 있는데요. 바로 그것입니다.
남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희생하면서 받는 고난, 그것이 의입니다. 우리는 모두 자기 의를 위하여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거든요. 자기가 의롭다는 것을 어떻게든 증명해야지 자신의 주가가 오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을 희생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삶을 온전히 사셨던 것이죠. 자신이 이루신 의를 우리에게, 그것을 이제 우리에게 부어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부어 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드러내고 선포할 때 이제 어떤 일이 생겨, 생깁니까? 빛이 어둠에 비추듯, 비추듯 우리의 자기 의가 녹아내리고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은요, 그게 좋은 게 아니고요, 처음에는 싫습니다. 자기가 살아온 방식과 너무 다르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자신의 힘으로 그 빛의 힘, 사랑의 힘, 그 의의 힘을 이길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박해하는 거죠. 이 세상에서만큼은 자신의 힘이 있다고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그 사랑을 전한, 전하고 있는데도 오히려 박해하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스데반이 예수님을 증거할 때에 종교 지도자들이 맞붙어 토론해도 아무리 싸워봐도 안 되는 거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너무나 밝게 빛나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하여 스데반이 성령 충만해야 했거든요. 그러니 그들은 결국 어떻게 합니까? 스데반을 가만둘 수가 없어서 달려들어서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순교까지 가는 경우는 극적인 경우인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님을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고자 할 때 거기에는 항상 사탄의 저항과 위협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나라가 치명적인 타격을 입기 때문이죠. 우리 성도님들께서 주님을 위해서 박해를 받아본 적이 있으십니까? 옛날에 우리 한 마을에 또 한 가정에 예수 믿는 자가 들어오면 엄청난 박해가 일어나지요. 온갖 것을 가지고 시비를 걸고요. 문제가, 어떤 문제가 생기면, 가정에 문제가 생기면 모두 다 그 사람 때문이다, 그렇게 탓으로 돌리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사탄의 나라가 치명적인 이제 구멍이 뚫리기, 뚫리기 시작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온 마을 사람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박해를 하고요. 온 식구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사탄이 그것을 다 부추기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이 총동원령을 내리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탄의 나라가 접하는 그 면에는 항상 박해가 일어난다. 누가 박해를 당합니까? 그리스도인 우리들이, 믿는 우리들이 박해를 당합니다. 왜요? 우리는 어린 양인데요, 저들은 이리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두시는가 하죠, 하는 거죠. 이 박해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겠죠. 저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계기가 되고 통로로 사용되게 됩니다. 박해를 해도 우리 믿는 자들이 대들지 않는 거예요. 원래 같았으면은 내가 살겠다고 대들어야 되는데 그것이 정상인데, 하나님의 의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성령을 통해서 부음바 되니까 예수님처럼 견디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었던 것처럼 참고 그 고통의 자리에 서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박해를 해도 대들지 않고요. 그렇다고 또 쓰러지지도 않습니다. 그저 예수님의 사랑을 들고 그 자리에 서서 이 사랑 가운데 나오라고 두 팔 벌리고 서 있는 것입니다. 예수가 참 행복임을 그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때 저들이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박해조차도 어찌할 수 없는 저들의 기쁨, 저들의 사랑, 도대체 뭘까? 우리 선교 초기에 선교사님들을 보면서, 해외 선교사님들을 보면서 그렇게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저 사랑이 뭘까? 그 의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 박해는 단순히 고난을 당하는 아무 의미 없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복음의 길을 열어주고요. 그래서 결국은 박해받는 자 그를 통해서, 그를 통로로 해서, 예, 그 박해받는 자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복이 이웃 가족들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의를 위해 핍박받는 자에게 천국이 주어진다 말씀하잖아요. 이것이 몇 번째 복에 주어지는 약속과 똑같습니까? 첫 번째 복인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 의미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주어진 천국이 내적인 마음의 평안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은 장래에 완전하게 임할 하나님의 나라, 예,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지만 이 땅에서 핍박을 받으면서 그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며 기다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박해받는 자들에게 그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박해받는 자들이 장래 완성될 천국에서 얼마나 큰 복을 누리게 될지 지금 예수님께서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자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좀 더 당당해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뭐 박해를 환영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우리에게 주어지는 박해가 혹 있다면, 주님 때문에 멸시받거나 박해받는 것이 혹 조금이라도 있다면 우리가 피하지 말고 예수 이름으로 버텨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이 주시는 힘으로 그 예수님의 길을 우리도 따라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박해의 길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수난과 십자가의 그 구원의 의미를 더 깊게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어서 십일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아멘. 예, 여덟 번째 복의 특징이 있다면 그것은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까지처럼 단순한 복의 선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십일 절, 십이 절 두 절의 내용을 첨가해서 그 내용을 좀 더 보충해주고 있다는 것인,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만큼 이 마지막 복이 중요하다. 부연 설명도 필요하고 응원과 격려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여기 십일 절은 앞에 구절을 좀 더 이제 풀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박해받는 것을 욕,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이렇게 자세하게 풀어주고 있습니다. 악한 말로 중상모략하는 것들, 없는 일을 있는 것으로 만들고 때론 죄를 뒤집어 씌우는 그런 일들, 아예 대놓고 거침없이 욕을 해버리는 일들, 이런 일들이 우리가 당할 수 있는 박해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요, 세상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올 것을 우리는 예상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또 한 가지 살펴볼 것은 여기서도 나로 말미암아 이러한 이러한 일을 당할 때에 복이 있다. 앞에서는 의를 위하여라고 말했는데 여기서는 나를 위하여, 즉 예수님, 예수를 위하여 좀 더 구체적으로 나가고 있죠. 우리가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잘못해서 고난과 박해를 받을 때가 많죠. 우리 기독교도 잘하면 좋겠지만 실수할 때도 있고요. 또 우리가 또 마음이 굳어져서 세상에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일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죠. 우리가 잘못해서 박해를 받으면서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박해를 받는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요, 진짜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선포하다가 예수님 믿는 그 믿음을 증거하다가 받는 박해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복음을 전해본 일들이 많지 않고 또 박해까지 받아본 일은 더더욱 없다. 나랑은 너무 먼 이야기다. 오늘 이 박해에 관한 말씀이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다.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목사라고 하지만 복음을 전하다가, 열심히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을 받은 적은 거의 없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바울 사도처럼 열정적으로 전도하라고 하면 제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계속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영이 바로 성령 아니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으로 충만해지고 그분을 말씀 그대로 온전히 순종하며 나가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루신 그 십자가를 묵상하고 그것을 기뻐 찬양하고 우리 영이 깨어서 주님 앞에 서 있을 때 우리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드는가? 나도 예수님을 전하고 싶다, 증거하고 싶다. 내게 주신 이 평안함과 기쁨 친구에게 전하고 싶다. 예수님을 나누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는 것이죠. 그때는 성령께서 우리가 예수님을 자랑하도록, 예수님을 선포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이죠. 저도 이런 은혜를 누린 적이 여러 번 있었는데요. 요즘 다시 그 은혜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간구하면 성령을 부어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소망하는 마음으로 구하면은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이끄시면 박해도 이겨내고요, 욕도 견뎌냅니다. 하늘의 능력이 임해서 이 땅의 고통을 이겨낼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도전합니다. 이 팔복 중 마지막 복을 다른 사람들을 위한 복이 아니라 오늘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한 복으로, 내가 받아야 할 복으로 주신다 생각하시고 이것을 품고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성령을 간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거, 부어주실 것입니다. 내 힘으로 전도하러 나가서 어떻게 입이 떨어집니까? 그런데 성령이 이끄시면요, 내가 막 전도하고 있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나 때문에 사람들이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괴롭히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어떻게 하라고 말합니까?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우리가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이것만큼 말도 안 되는 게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욕하고 괴롭히는데 웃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제정신이 아니겠죠. 그런데 이 말씀이 진리이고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이 끝이 아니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것, 우리가 박해를 당하는, 당하는 이곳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나라를 위하여 이 땅의 것을 희생하는 자는 바보입니까? 결코 바보가 아닙니다. 제가 자주 인용하는 말, 말인데요. 바로 에콰도르 선교사였던 짐 엘리엇, 미국의 선교사였습니다. 짐 엘리엇이 한 말입니다. 짐 엘리엇 이야기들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짐 엘리엇이 이제 선교사가 되어 에콰도르로 사역을 하러 가서 이제 오랫동안 접촉 자체가 안 되다가 드디어 한 부족과 접촉하게 되고 만나기로 약속을 잡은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갔는데 그 첫 만남에서 창에 찔러 순교하고 그 시체가 강을 따라 이제 떠내려왔던 것이죠. 미국에서는 이게 천구백오십 년대 이야기거든요. 미국에서는 젊고 미래가 촉망되는 이 청년의 죽음이 너무나 안타깝다. 이것은 너무나 큰 낭비가 아닌가.
너무 어리석은 일을 우리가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기사를 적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짐 엘리엇의 일기장 속에 바로 이런 말이 적혀 있었던 것이죠. 영원한 것을 위하여 영원하지 않은 것을 희생하는 자는 결코 바보가 아니다. 영원한 하늘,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영원하지 않는 이 땅의 박해를 견뎌내는 자는 결코 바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짐 엘리엇의 피가 뿌려진 그곳에서 그곳에 그 아내가 다시 복음을 들고 몇 년 후에 들어가는데요. 그 부족에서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먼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몇십 년 전의 이야기 아닙니까? 오늘 말씀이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며 이 땅의 박해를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우리가 짐 엘리엇처럼 순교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우리 구원자 주님 위해서 최소한 조금은 수고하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제자의 모습을 보이다가 주님 만나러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편안한 몸, 편안한 마음으로 천국 가겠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내가 지금 치열한 하나님 나라의 전투가 지금 벌어지고 있거든요. 편하게 있다가 어떻게 주님 만나러 갑니까? 작은 징검다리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몇, 몇 개쯤은 놓고 수고하다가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이 그냥 던지는 기뻐하라, 박해를 기뻐하라는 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실제로 주시는 말씀이고 이것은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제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졌죠. 사도행전 오 장 사십 절 사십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사도들은 예수의 이름 때문에 박해를 받았는데요. 그들은 예수님의 명령처럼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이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에 합당한 자로, 주님을 위하여 박해받는 자로 합당하게 인정받았다는 것입니다. 나를 그 가운데 사용해 주셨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다, 기뻐하고, 제자들이 미친 사람들이 아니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한 은혜를 지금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이 말씀의 이 복을 제자들이 누리고 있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의 관점이 바뀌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요. 우리의 삶의 목적이, 살아가는 이유가 바뀌어 버립니다. 박해가 기쁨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당하는 것이 정말 축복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박해에 관한 것인데요. 또 그 핵심은 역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박해만이 이 땅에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만 저 영원히 천국에 가지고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분 때문에 받는 박해는 우리의 영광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울의 고백인데요. 우리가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나갈 때에 이 땅의 고난과 박해에 능히 이겨내고 우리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바울 사도의 이 고백으로 또 살아가시는 또 한 주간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